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규글리입니다. 나른한 봄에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서 또 제 나름대로 고심을 많이 했죠. 그래서 오늘은 뭐냐? 오늘은 자, 이 돌멩이입니다. 돌멩이. 핵심이 돌멩이. 돌멩이로 여러분들의 입맛을 한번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우리 흔히들 먹는 닭, 구이도 있을 테고 뭐 백숙도 있을 테고, 하지만 오늘은 자, 원시적으로 돌멩이 닭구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돌멩이 닭구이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일단은 불을 지폈거든요. 장작에 불을 지폈는데, 자, 일단 돌멩이는 아무거나 사용하면 안됩니다. 단단한 화강암 이런 거를 사용해야지, 일반적인 돌멩이를 사용했다가 열이 받으면 튀가지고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요. 자, 일단은 불을 피웠을 때 돌을 따끈따끈하게 달궈야 됩니다. 자, 돌멩이를 거침없이 불로 던져줍니다. 자, 일단은 기다리면 됩니다. 돌이 빨갛게 달궈질 때까지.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불 위에 돌멩이를 올려줬습니다. 이게 이제 달궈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달궈지기만 하면. 불놀이도 하고, 자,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겠죠, 그죠? 오랜만에 저도 한번 불을 이렇게 피워보니까 조금 뭐 동심으로 돌아간 그런 느낌도 살짝 들긴 합니다. 조금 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돌이 불에 이제 달궈져서 뜨거워져야 되니까 이렇게 쉬엄쉬엄 뭐 다른 지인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불이 저렇게 타고 있을 동안 자, 닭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을. 자, 쿠킹 오일. 그 다음에 닭의 비린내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뭐 여러가지 뭐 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백숙에 넣을 때 그것도 같이 넣으면 좋거든요. 근데 오늘 저는 자, 솔잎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솔잎을 좀 깔아 주시고요. 자, 닭 안에도 솔잎을 그냥 쑤셔 넣습니다. 예, 쑤셔. 그리고 자, 소금 보이시나요? 소금을 좀 겉에 푹푹 소금을 뿌려줍니다. 이야, 기대되네요. 먹어봐야 이 맛을 알 텐데. 이렇게 해서 이 호일로 닭을 감아주면 됩니다. 안 감아주면 닭이 타기 때문에. 자, 완성입니다. 이렇게 싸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돌을 왜 저렇게 달구는지 아시겠습니까? 나무 숯불에 그 위에 닭을 올려놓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제 돌을 달궈 갖고 이제 구둥을 파요. 구둥이를 판 다음에 돌을 안에 넣고 그 위에 닭을 올리고 그 다음에 흙을 딱 덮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기름기가 진짜 쫙 빠져 가지고 놀다 보면은 이제 막 흙을 딱 덮으면 흙 위로 막 닭의 그 꼬신 냄새가 막 엄청나거든요. 근데 숯만 했을 경우 덮어버리면 숯이 빨리 꺼져서 안 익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안 익기 때문에 이렇게 돌을 달궈서 그 밑에 돌을 놓고 그 위에 닭을 올리고 나무 뭐 숯 같은 거 이런 거 뭐 좀 위에 올리고 흙으로 딱 덮어 놓으면은 정말 잘 익어. 지금 엄청나게 돌이 뜨거워졌어요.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불은 조금만 저 장작만 다 타고 나면은 바로 닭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장작도 어느 정도 탔고 돌도 많이 달궈졌기 때문에 이제 닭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안 보이시죠? 달구어진 돌을 이제 바닥에 깔면 됩니다. 자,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밑에 이렇게 다 돌입니다. 돌. 자, 이런 돌들. 자, 닭을 넣습니다. 넣고 주위에 있던 숯은 위에 올려주면 돼요.
자, 여기서 그 다음 이제 열이 딴 데로 빠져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흙을 덮을게요. 자, 이제 시간이 거의 한 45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자, 어느 정도 됐을 거라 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찌개 혹시나 뭐 뜨거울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와, 지글지글하네. 자, 지글지글하네요. 지글지글해. 지금 뜨거워서 지금 잡지를 못하겠어요.
화면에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이 안에 기름기가 쫙 빠져가 있네요. 기름기가. 닭의 기름이거든요. 닭에서 나온 기름. 자, 이제 한번 잘 익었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아, 흑주도 옆에 차부터. 아, 잘 익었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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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왜 이거 넣었어?
아, 뜨거.
자네마 파인애플이.
자, 보이십니까? 이게 닭 돌멩이 구이로 익은 닭입니다. 지금 노랑노랑한 부위도 보이고요. 정말 향기가 좋거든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족들하고 함께.
솔잎이래 이게 솔잎.
솔잎을 왜 넣었어요?
향기 좋아라고. 한번 뜯어볼게요. 자, 다 익었네. 자, 나면 안 된다.
나 끝나.
젓가락 갖다 줄게. 있어봐.
자요.
자, 먹어.
먹었지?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네.
자,
주세요.
그러자. 자, 잘 익네요. 역시 조금 빨리 꺼낸 감은 있는데 그래도 잘 익었어요. 이거 맞지? 피가 없다 이거죠.
응.
자, 보소.
뜨거워서 안 돼.
뜨거워, 뜨거워. 이거 흙에 놓지 말고. 걸린다.
봐봐, 아빠 아들 아빠 뜯어줄게.
맛있다.
아, 뜨거워.
향이 엄청 좋네.
아따.
맛있네.
자,
무슨 향이지?
소나무 향기.
자,
맛있다. 맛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바로 돌멩이 닭구이. 자,
맛있다.
응, 맛있다.
여기 보이소. 다리 사이사이에는 삶아도 잘 안 익는데 지금 핏기 하나 없이 잘 익었어요.
맛있다.
땅.
맛있네요. 와.
맛있네, 진짜.
향이 좋다.
이런 거 보고 바로 이제 기다린 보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향이 좋네, 향이. 향이 좋네.
응.
아, 맛있네. 튀기네, 향이.
기름기도 지금 쫙 빠졌어요. 안에서 익는 동안 기름기가 밑으로 쫙 빠지고. 역시
그래도 생각보다 낫다.
<laughs>
좀
맛있지?
더러울 것 같긴 더럽지만,
<laughs>
거기 흙 다 묻어있어요.
괜찮아요. 이거는 바깥에 묻어 있는 거잖아요.
맛있지? 맛있지? 어디 가서 이런 거를 먹어볼 거야. 진짜 맛있네.
치킨집.
치킨집은 이런 거 안 돼, 없어.
있어.
치킨에는 기름이 튀기는 거잖아. 이거는 돌, 어머야, 이거 봐라, 이거 덩어리야. 호랐다, 이브래. 이야, 이거 봐. 이거. 이야, 튀기네.
자, 보이십니까?
튀긴다.
노릇하게 익은 거.
야, 튀긴다. 튀기네, 튀기네. 아, 맛있네.
사람들 입맛 다시게 하다가 사람들이 배고파서 안 본다.
니 이거 뜯어 먹어봐. 괜찮아, 갖고. 떼줘?
뜨거워요.
안 뜨거워.
안 뜨거워요?
응, 안 뜨거워.
안 뜨겁네.
할머니가 다 싫다서. 맛있지?
잘네.
튀기네.
아, 노락노락 진짜 잘 익었습니다.
아,
자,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마치고요.
튀기네.
지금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끄고 가족과 함께 저희는 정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자, 다음에 봐요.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